네. 예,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첫해 첫 여론조사 대해보입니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자 여러분도 건강하시기를 빕니다.
예. 예, 저 얼마 전에 보니까 신년 기자회견을 윤석열 대통령이 조선일보하고만 했더라고요.
네. <laughs> 아, 야, 진짜.
정말 무소불위 세상에 대해서 당당하신 것 같아요. 내가 보니까. 아니, 왜냐하면은 보통 이 물 먹었다 그러잖아요.
예.
물 먹은 매체들, 특히 편집국장, 정치부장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그거 뭐 개의치 않는다는 이야기겠죠. 예.
예. 한마디로 거침이 없더라고요.
그럼요.
그냥 my way다.
예. 음.
뭐 한 군데 하고만 하면은 뭐 씹힌다?
음.
그런 게 어딨어. 내가 할 건데.
근데 그거 읽어보셨어요?
봤어요. <laughs> 어쩔 수 없이 봐야지.
그게, 그게 여론조사에 나온 거 봤어요?
<laughs> 예.
여론조사에 대해서?
그 전에도 윤핵관의 뭐 이철규 의원 등등이 그런 말을 하긴 했었거든요.
예. 음.
작년에도, 작년 가을 초겨울에도 여론 대선전을 치르면서 아마 그걸 각심을 했던 모양이에요.
네.
조사를 할 수도 있다. 처음엔 그런 말도 나왔었고요.
음.
아무튼 야, 정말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입디다.
음.
조선일보하고만 딱 하는 거 보니까.
그 케이에스와이도 좀 떨었다 봐야죠. <laughs>
<laughs> 무슨 말씀을 또 이끌어내려고 자꾸 이러십니까?
윈지 코리아, 뭐 코리아 리스트, 그 뭐 하여튼 기타 등등이 상당히 그 이 윤석열 대통령으로 봤을 때는 아픈 결과들이 좀 나왔었죠.
에, 아주 어, 아픈 결과, 참 멋있는 단어를 고르셨는데 속으로
그죠? 음, 예. 근데 나는 이제 그 인터뷰에서 뒤에 이런 말을 했잖아요.
예,
여론조사는 모르겠더라.
음, <laughs> 예,
이런 표현을 썼어요. 예. 그, 이게 여론조사 그 전문가로서 그, 그 말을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완곡하게 그 믿을 바 못 되더라.
음. 음.
마음에 안 들 때도 많더라.
음.
뭐 이런 정도의 말인데 그 잘 모르겠더라 라고 순화시킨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고요. 몇몇 여론조사에 대해서는 아직도 저도 좀 완곡하게 표현할게요.
네.
좀 서운하게 또는 야, 그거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음.
이런 인식을 갖고 있는 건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네. 보, 예.
케이에스오아이도 막 네.
보수의 투사를 할 수 있는 우리 홍준표 대구시장님은 전에 대선 후보 시절에 몇몇 분들은 문을 닫게 하겠다.
네.
그 제가 볼 때는 정서는 같이 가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느낌이에요. 파고들어.
그리고 야, 저는 홍준표 시장을 보면 이쪽 범민주당 진영에서 박지원이 떠오르거든요.
아, 그렇네요.
두 사람이 개인적으로도 친하지만 가끔 말 훈수 두는 거 하며 정치적 스탠스를 유지하는 거 하며 그다음에 이쪽 또는 저쪽 this or that을 요구하는 어떤 모멘텀에서 선택하는 걸 보면 정치를 오래 해서만 저렇게 수렴하는 건 아니고 두 사람 캐릭터 자체가 비슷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홍 시장이 작년에 국힘의 대선 후보전을 놓고 윤 후보와 겨뤘을 때를 생각하면, 그리고 지금 시장이 되고 나서 몇 개월 후에 이준석 사태라거나 최근 뭐, 뭐 이따 얘기가 나오겠습니다만은 나경원 뭐 이런 것들 이거 대응하는 거 보면 언제 그러냐 싶게 그런 걸 많이 느끼겠고요.
친해요. 음, 개인 친해요. 음, 음, 음,
그 아시다시피 제가 비교적 방송을 뭐 몇 군데서 좀 하는 편이지 않습니까? 김능구와 이강윤의 대해부는 이렇게 다음이나 네이버 포털에 보면 몇 개로 쪼개서 올리니까 가독성도 높고 노출 비에도, 기-, 빈도도 높고 이러는데, 이 여론조사 결과 데이터를 제가 언급하거나 김 대표께서 인용하면서 하는 그 팩트에 관한 해설도 있지만 요런 얘기 이 다른 데서 이게 듣기가 힘들어요.
음. 음. 예, 음.
왜냐하면 삼십 년 이상 정치를 한 사람이 없어.
<laughs>
진행자건 대담자건 사회자건 간에 한 기껏해야 십 년 전 이쪽 저쪽인데 이거는 막 옛날 얘기부터 쫙 나오니까 제법 연세 좀 지급하신 양반들은 향수도 느낄 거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어, 음, 음, 음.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아.
우리가 그때 그 작년에 하반기에 우리 이강윤 소장님께서 이야기했던 게 삼 대 육을 이야기했어요.
예. 그렇죠.
삼십 퍼센트 찬성, 육십 퍼센트 부정.
확고한 반대.
예, 뭐 이렇게 삼 대 육을 이야기했는데 지금 이 우리가 여기도 나왔지만 전화 면접에서는 삼십 퍼센트 후반, 그리고 에이알에스는 사십 퍼센트 초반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어쨌든 드디어 잡았다.
깨졌다. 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잡았다 하고 지금 쭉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예.
저도 기본적으로는 동의합니다. 굉장히 견고하리라 여겨졌던 이른바 삼 대 육 구도는 깨진 건 확실합니다.
네.
그냥 몰라요. 앞으로 또 변동의 소지도 있기 때문에 러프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는 사 대 뭐 오 또는 사 대 오 점 오 요 정도로 되는 거 아닌가.
네. 네.
사람이 전화 걸어서 물어보는 전화 면접에서는 대통령 국정지지 긍정평가가 삼십 퍼센트 후반, 그리고 에이아르에스 이렇게 눌러서 대답하는 그걸로 보면 사십 퍼센트 초반 지지율을 한 사 주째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민주노총 화물연대 파업으로부터 시작된 흐름이 오고 있는데, 화물연대 파업 초기에는 상당히 상향 그래프 곡선이 꽤 강해 보였는데 한 달째는 이제 멈칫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삼십, 마의 삼십 퍼센트, 윤 후보, 윤 대통령 입장에서 보자면 마의, 마의 삼십 퍼센트대는 일단 상향 돌파는 했고 사십 퍼센트대까지는 안착을 했는데, 이게 그럼 다시 과반 오십 퍼센트를 향해서 또는 그것도 뚫을 수 있을 것인가는 저는 그렇게 쉬워 보이지는 않지 않을까.
네.
왜냐하면 이른바 갈라치기, 그리고 자신의 전통적 지지 기반인 강력한 지지 기반인 보수층을 지금 다 잡은 것도 아니거든요.
음. 네.
그걸로는 중도층까지 다시 회복시키는 데는 일정 부분 한계가 있는 거 아니겠느냐. 참고로 말씀드리면 대통령 윤석열 당시 후보의 득표율은 사십팔 점 칠 퍼센트나 그랬죠.
예.
오십이 조금 안 되는데 그때 투표율이, 대선 투표율이 칠십칠 퍼센트니까 이걸 환산을 하면 여론조사 이 국정 지지율 이런 걸로 환산을 하면 삼십칠 점 사 퍼센트쯤 됩니다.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자신이 지난 대선에서 얻었던 것보다는 조금 위거나 그 수는, 그 수준은 회복은 했다. 그런데 더 확장 가능하기에는 지금은 너무 갈라치는 게 아니냐, 진영에 좀 매몰되고 있는 게 아니냐, 그런 생각은 듭니다. 자, 숫자 간단히 하나 불러드리면 뭐 큰 뉴스는 아니겠습니다만, 갤럽 일월 첫째 주 대통령 국정평가에 대한, 즉 윤석열 긍정적으로 본다 삼십칠 퍼센트, 부정 오십사 퍼센트. 리얼미터 같은 기간 일월 첫째 주 긍정 사십 점 구 퍼센트입니다. 사십일 퍼센트에 육박하죠. 부정 오십오 점 구, 부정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리얼미터만 보자면 사십일 대 오십육. 에스비에스가 넥스트 리서치에 의뢰해서 지난 십이월 삼십일, 삼십일일, 작년 연말이겠죠. 일월 일일자에 쓰려고 조사한 거 보면 긍정 삼십육 점 팔, 그러니까 삼십칠 잡아주자고요. 반대 오십사 점 칠, 오십오. 그래서 삼십 퍼센트 후반에서 사십 퍼센트 초반, 그냥 쉽게 평균 내면 사십 대 오십오 정도로는 변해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예, 금방 좀 전에 이야기했는데 제가 조금 이 우리 시청자들한테 예, 간과하고 있는 걸 갖다가 이 소장님 짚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자면은 대선 득표율이 사십팔 점 칠 퍼센트고 당시 투표율, 투표율이 칠십칠 퍼센트일 때 지금 여론조사로서는 삼십칠 점 사 퍼센트다.
네. 네.
이게 이제 대선 지지율을 갖다가 예, 그렇게 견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게 뭐냐면은 대선 때 그 사십팔 점 칠은 말하자면 유효 득표율입니다.
예, 예.
유효 득표율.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모르겠다, 지지 후보 없다라는 걸 뺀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이 우리가 말하는 긍정 삼십칠, 갤럽의 오십사, 부정 오십사는 이 그 부분들이 그 지지 후보 없다 모르겠다가 있는 거죠. 그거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걸로 그걸 보자면은 삼십칠 점 사 퍼센트 되면은 사십팔 점 칠 퍼센트에 육박하니까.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걸 사람들이 그냥 단순 비교로, 단순 숫자 비교로 사십팔 점 칠이었는데 삼십칠 퍼센트니까 지지율 십 퍼센트 빠진 거 아니냐. 이게 아니라는 이야기를 사실은 어떤 언론에서도 여론조사 전문가들도 거의 이게 대해서 지적을 안 하고 있어요.
아, 예. 그렇죠. 네네네. 상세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그걸 빼먹었는데, 일부러 뺐는데, 단순 등식 치환은 아니고요.
예. 예. 예.
굳이, 그러니까 두 개가 잣대가 다르잖아요. 여기는 미터법이라면 여기는 야드, 야드법이라면 두 개를 견주자면 이런 셈도 가능하다라는 거지, 그게 기준, 유일한 기준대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죠. 예.
다만 삼십칠 점 사라는 숫자는 일정 부분 정합성과 합리성은 갖고 있는 숫자다. 그럴 수 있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 저는 이전부터 보면은 조선일보가 어째 말하든 간에 보수를 좀 대표하는 매체고요.
예.
진보를 대표하는 게 한겨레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지금 김만배 때문에 한겨레가 코너에 몰려 있는 것 같은데, 그 국민주로 시작을 한 거 아닙니까?
아, 심각해요. 네.
유불항쟁의 결과로서 이루어진 국민신문인데 한겨레가 이 위기를 슬기롭게 잘 극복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어떤 때 보면은 조선일보하고 한겨레가 사설이 같은 메시지를 던질 때가 있습니다.
똑같. 예.
근데 이 두 개가 같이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네.
예, 근데 이번에 이 진영 대결에 대해서 똑같이 여론조사를 통해 신년 여론조사를 통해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하나의 나라, 두 쪽난 국민. 조선일보는 아예 일면 톱, 톱으로 때릴 거예요.
예.
이 한겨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해서 여론조사를 통해서 이 지적을 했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우선 조선일보는 각자 정치적 입장이나 신념에 따라서 좋아하는 사람, 그렇지 않은 사람이 분명히 나뉠 거지만 저는 조선일보는 열심히 읽습니다. 왜냐하면 조선일보가 굉장히 디테일에 강하고 기획을 열심히 하는 것은 부인하기 어려울 겁니다. 이번에 언급하신 조선일보 신년 여론조사 중에서 그 질문 항목이 저는 참 눈에 들어왔는데요. 보신 분도 많으시겠지만 한 세 가지 정도로 압축을 하겠습니다. 나와 지지정당이 다른 사람을 보면 또는 얘기하면 나 매우 불편하다. 이렇게 대답한 사람이 사십 점 삼 퍼센트예요. 이거는 보수권인 사람도 있고 이른바 진보에 속한 사람도 있고 다 그래요. 아무튼 국민 열 명 중에 네 명은 최소한 나와 지지정당이 다르면 아 같이 얘기하기 싫거나 짜증나고 불편하고 같이 앉아있는 것도 좀 거북하다. 얼마나 정치 과잉인가, 또는 보혁, 이른바 뭐 지금 이런 용어 좀 안 맞긴 하지만 보혁 또는 뭐 진보 보수 또는 뭐 국힘 민주, 이게 이 갈등 구조가 얼마나 심각한 지점에 와 있는지를 엿볼 수 있는 숫자고요. 둘째, 정치적 입장이 다를 경우에 객관적 근거, 이른바 팩트를 제시해도 생각을 안 바꿀 것이다. 즉 간단히 말하면 좀 어려운 단어지만 확증 편향 또는 보보민밋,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고 진짜 사실도 딱 들이대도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나 그거 잘 안 느끼는데 이래버리는 것. 즉 팩트도 무시할 만큼 자기 정치적 입장이나 신념이 강하다, 이런 거에 대해서 무려 육십육 점 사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답했어요. 그러면 모든 팩트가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다음 슬라이드. 근데 이런 여론조사 설문을 조선일보는 참 잘 만들어낸 것 같아요. 일단은 우리 사회를 정확히 반영하는 거죠. 그다음에 너와 나의 우리 국민 구성원들의 정치적 입장 차이가 우리 사회를 불안하게 할 정도다. 여기에 사십구 퍼센트, 정확히는 사십팔 점 팔, 사십구 퍼센트, 즉 국민 둘 중에 한 사람은 정치적 입장 차이가 우리 사회를 불안하게 만들고 있다. 불안입니다. 불안. 사회 불안 요소죠. 그다음에 위험한 수준이다. 불안을 넘어서서 위험하기까지 하다. 이건 거의 이십 퍼센트 육박합니다. 십팔 점 팔. 그러면 불안 내지는 위험하다, 이 두 개를 합치면 육십팔 퍼센트가 넘습니다. 즉 약 칠십 퍼센트, 국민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정치적 입장 차이 때문에 우리 사회가 굉장히 unstable하다. 언제라도 곧 쌈박질이 붙을 수 있고 잠재적인 화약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갈등이 얼마나 크게 와 있는지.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그 갈등의 완화나 해소를 위해서 과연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또 윤석열 정부뿐만 아니라 정치권 전체가 귀담아 들어야 하겠죠. 저는 이 점이 굉장히 눈에 띄었습니다.
이 정치라는 게 사실상 그 정권을 갖다가 획득하는 목표도 있지만 이 사회 갈등과 이 집단 간의 어떤 이 대립 이런 부분들을 해결해내는 거, 통합해내는 거, 국민 통합을 해나가는 거, 이거를 하는 게 보다 더 큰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실제 지금 이 지적하신 조사를 보면은 생각 바꾸지 않는다.
네. 통합하는 거죠. 그렇죠. 조정과 통합. 음. 네.
객관적 근거가 있어도 이게 육십육 점 사, 사회를 불안하고 위험한 수준을 합하면 이게 또 육십칠 점 육.
예.
그래서 이 상당히 이 위험한 수준, 벼랑 끝에 와 있다, 우리 사회가.
예. 예.
이걸 이제 이 제시해 준 건데, 이게 대해서 대통령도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기자회견에서 나름대로 이 선거구제 개편을 <laughs> 이야기하면서 중대선거구를 던졌어요.
네. 네. 네.
근데 작년 말부터 연초에 이르기까지 그전과 이 지금 한 팔 개월 됐습니까?
네.
그전과 완전히 좀 달라진다고 할 수 있는 말이 면이 아젠다를 던지고 있다.
네.
예, 노동, 예, 쥐고 있고 지금 이 정치개혁도 지금 던지고 있잖아요.
정책적 이니셔티브를 쥐고 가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중대선거구제. 예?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저는 농담 삼아 그런 말을 하는데, 예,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중세의 그 계몽군주, 계몽군주로서의 어떤 본인의 모습을 상당히 선호하는 거 아니냐, 어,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마키아벨리. <laughs>
그래서 의도는 좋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도 하는데, 이 그 이후에 뭐 지금 보면은 돌봄이라든지 이게 그 국방부에서도 그 그때 무인기 왔을 때도, 응?
네.
그 드론 부대를 만들어라 이런 것도 뭔가 제대로 모르고 이야기를 지금 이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계몽군주는 계몽군주인데 뭔가 이렇게
아, 나사가 몇 개 빠졌어.
그게 그래서 저는 용, 흔히 말하는 용산 대통령실 이 친구들이 문제가 심각한 거 아닌가.
예.
예, 우리가 와이에스가 옛날에 있잖아요. 머리는 빌릴 수 있어, <laughs> 건강은 빌릴 수 없다고 했는데.
머리는 빌려서. 예, 그 대통령 보좌진이 디테일하고 주도 면밀하고 팩트 부분에서 이른바 아, 각하, 각하라만 안 쓰겠지만 그건 이렇습니다.
음, 예.
이 기능은 아주 문, 지적받은 지 오래고요. 그 관련해서 직접 관련은 없지만 두 가지 것을 이 타이밍에 김 대표 말씀 꺼내셨으니까 딱 드리고 싶은데, 우선 첫째, 객관적 근거를 제시해도 정치적 입장이 다르면 생각을 바꾸지 않을 것이다가 이게 육십육 점 육 퍼센트라고 어마어마하게 충격적으로 높은 거고요. 둘째, 정치적 입장 차이가 사회를 불안 또는 위험하게까지 한다. 이거 두 개를 합치면 육십칠 점 육 퍼센트인데 그냥 계산하기 좋게 육십팔 퍼센트라고 합시다. 아까 김 대표께서 그 지난 대선 윤석열 후보 득표율을 지금 여론조사 지지율로 환산해 보면 삼십칠 점 사가 나오는데 이러한 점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삼십칠 점 사를 지난 대선 득표율로 바꾸면 사십팔 점 얼마가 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여론조사에서 육십팔 퍼센트가 나온다는 얘기는 대선 득표율로 바꾸면 오십 퍼센트 후반 육십 퍼센트 넘는다는 얘기예요.
아니, 육십팔 퍼센트인데 훨씬 더 되죠.
훨씬 더 되죠. 그러니까 아니 득표율로 바꾸면 지금 여론조사에서 육십팔이니까 대선 득표율로 바꾸면 훨씬 높죠.
응. 응, 그러니까. 응. 더 되지.
훨씬 높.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그러니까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여론조사에서 육십팔 내지 칠십 퍼센트가 나온다는 얘기는 거의 압도적 절대 다수다라고 해석해도 무방하다는 얘기죠.
아니, 삼, 삼십칠이 사십팔이잖아. 응. 제가 볼 때는 그런 거예요. 그게 윤석열 지지, 이재명 지지가 거의 합한 수준이다 는 이야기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아직까지 대선 이 라운드가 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
계속되고 있는 건데, 근데 불안과 위험 수준을 합쳐서 칠십 퍼센트에 육박한다는 얘기는 실은 열 명 중에 일곱 명이고 나머지 세 명은 안 그렇다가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여덟 명 반 또는 아홉 명 정도로 봐야 한다.
이게. 그게.
이걸 말씀드리고 싶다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중대선거구제 예, 훅 들어가서 물어볼게요.
네.
어떻게 생각하시면 뭐 될 거라고 보십니까?
예. 아, 저는 중대선거구 이게 아젠다 세팅이 이래서 참 힘이 있고 중요한 건데, 저는 정당 득표율이 국회 의석 점유율과 최대한 일치시키는 쪽으로 선거제도를 바꿉시다 라고 던진 것과 중대선거구제를 탁 찍어서 던지면 이렇게 차이가 난다 이겁니다.
음. 음.
저는 지금 방금 물으셨으니까 바로 그 문에 대해서 답을 드리자면, 국회의장이나 대통령이 얘기한 중대선거구제로는 소선거구제보다는 사표나 이런 것을 완화하는 효과는 있겠지만, 우리가 선거구제를 바꾸려고 하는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전국적으로 A 정당이 십오 퍼센트를 받았으면 그를 대표하는 민의 전당인 국회의회에서도 십오 퍼센트 정도의 의석을 차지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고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쪽으로 가는 데는 많이 부족하다. 우리의 도시농촌 지금 저 인구 편중도 그러하고 어떻게 묶어서 몇 명을 하느냐 가지고 굉장히 편차가 많을 수 있다. 그 다음에 현실적으로 올 사월 팔일인가 사월 십일까지 이걸 해야 되는데 과연 가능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점에서 좀 반반입니다만은 일단 논의가 시작된 것 자체로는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고 몰두해야 한다. 이걸 훼방 놓는 곳은 분명히 손해를 볼 것이다. 이런 생각합니다.
그래요? 그 내년 선거가 사월 십이일입니까?
그렇죠.
그래서 일 년 전까지 이제 이 선거법 개정이 돼야 된다 해서 올 사월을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지금까지 선거법 개정이 일 년 넘어간 적 많습니다.
네. 많죠. 예, 예, 예.
예. 뭐 심지어 공천하고 선거제도 바뀐 적도 있어요.
한 달, 아, 한 달은 아니면 두 달 전에 바꾸고 그런 적도 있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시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 이 국회에서 의원들이 이게 대해서 동의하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예. 네.
예. 그래서 제 경험을 이야기하자면 대통령들은 다 중대선거구제 원합니다.
예.
예. 자기의 그 이 공천이, 공천에 대한 영향이 또 최대하고 그분들이 이렇게 그 대통령이 밀은 뽑은 추천한 사람으로 해서 중대선거구제 당선 확률이 높죠.
음. 최대화 시킬 수 있는. 당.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의회 내 자기 지지 기반 확보.
당도 장악하고 국회 내에서도 그걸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개혁의 이 이미지를 갖게 되는 거고.
음. 오케이. 예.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디제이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그 이 중대선거구제를 추진했었어요.
예. 예.
김대중 대통령께서. 예, 제가 그래서 그 용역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이 조사를 통해서, 예, 그 당시에 그 소프레스, 예, 하고 이제 조사를 하고 했었는데, 그 예를 들자면 지금은 이제 자꾸 하시는 그 서석재 그 분, 예, 예, 근데 서석재가 이제 국민신당으로 해서 통합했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와이에스 핵심 측근.
새정치 국민회의랑. 그래서 새천년 민주당이 탄생한 거죠.
예. 예.
근데 그때 그 네 명을 해야 꼴찌로 당선이 되더라고.
음.
부산에서 오선을 한 사람이 예, 예, 본인이 왜냐하면은 그 흔히 말해서 호남 정당으로 갔으니까 이게서는 네 명을 네 명 되는 대선거구제를 해야만이 안 되고 이 네, 음, 예, 예.
아하. 아, 서석재 본인이? 오. 예, 예, 예. 세 명만 뽑아도 안 되네. 천하의 서석재도. <laughs>
그런데 그래도 대통령이 한다고 그랬대요.
예.
예, 그래서 그랬는데 결국은 어찌 됐느냐, 못했어요.
뭐, 못했잖아.
이게 꺼내지도 제대로 못했어요.
예. 음.
그 사람들은 잘 몰라. 그 김대중 대통령이 중대선거구제를 얼만큼 의지를 갖고 추진하려고 했는지에 대해서.
음, 음. 예.
왜냐? 암만 해도 새천년 민주당은 본거가 호남이잖아요.
그렇죠.
호남은 이 중대선거구제로 바뀌면 삼분의 일이 날아가게 돼 있어요.
굳이. 음.
현역들이 뭐 떨어지고 말고가 아니라 의원수가 그만큼 줄어든다는 겁니다.
오케이.
이게 지금 거꾸로 티케이, 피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네.
이게 중대선거구제 되면은.
예.
그래서 그 사람들을 달래기 위해서 도농복합 선거구, 예를 들면은 수도권, 하고 광역시 이 이런 데서는 어떤 중대선거구제를 하고 농촌은 소선거구제 그대로 유지하면서 하겠다.
음. 예.
뭐 이런 이 안도 나오고 있는데, 저는 이 중대선거구제가 정말 아까 말한 대로 민주주의에서 국민의 어떤 이, 이 지지를 갖다가 비례적으로 의석수를 주기 위함 이었다고 한다면은 조금 제한이 달랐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네.
근데 어찌됐든 김진표 국회의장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이 선거구제는요, 노회찬이라든지 이런 분들도 선거구제만 그, 이, 바뀌면은 자기가 뭐라도 다 하겠다 이런 말을 할 정도로 우리나라 그 노무현 대통령도 그랬고요. 선거구제 개편이 그만큼 중요한데 과연 이게 그 제대로 진행될 것이냐. 그 정진석 비대위원장이라든지 주호영 원내대표의 워딩을 보면은 상당히 처음 든, 들은 듯한 뭐 이런 이야기잖아요, 이게.
예. 음흠.
아니, 관저 정치를 했잖아요.
예.
예? 이사 가가지고 관저에서 부부 동반하고 재미있는 뭐 덕담만 이야기 했겠습니까? 그럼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번에 한번 정치개혁을 세게 한번 해봅시다.
예.
이래서 이야기 나누면 서로 꿍짜작 이게 돼야 되-, 되잖아요.
예.
근데 꿍짜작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갈수록 빛이 바래집니다, 이게.
네.
그래서 지금은 김진표 국회의장이 그냥 혼자 홀로 외치는 이런 모양이 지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상당히 저는 어렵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 정치개혁 특위에서 정말 목숨 걸고 하더라도 이거는 그 어려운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저는 사월달 뭐 사월달은 지금 일월달이기 때문에 당내 의견 수렴을 이월달에 하고 민심과 전문가들 듣고 뭐 이리저리 과정 거치더라도 사월달은 물리적으로 힘듭니다.
음흠. 예.
이게 그래서 이
사월 아니라 시월까지라도 합의만 보고 하기로 하면 큰 변화인데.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인사도 아니니까 실명제가 돼야 된다 봐요.
음흠.
국회의원들이 자기에게 찬성한다, 왜 찬성하느냐, 반대한다, 왜 반대한다, 이걸 표명해야 된다 봅니다.
기명 투표제로 하자 이 말씀이죠.
예, 그리고 그 전에 자기가 이 당을 떠나서 헌법기관으로서 이 국회의원 선거제 개편에 대해서, 중대선거구제에 대해서 뭐, 예,
예. 개개인이 입장을 내거나 당이 그걸 집계해가지고 발표할 수 있을 정도의 배포가 필요합니다. 실은.
예, 정치가 그래야 된다면은 우리가 이 상당히 정치 국민의 불신을 극복하는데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다시 하나 여쭙고 싶어요.
예.
시청자들을 위해서라도. 김 대표께서는 그러면 중대, 현재 논의되는 중대선거구제, 이건 지금 농촌 지역은 현행 소선거구제로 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고 합, 합쳐서 믹스하자는 개념인 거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쭉 아까 삼십 년이라 이야기했는데 봤을 때 보면은 혼합선거구제는 결론적으로 보면은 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는 수순이더라고.
예. 가. 그러면 지금 얘기되고 있는 중대선거구제 이제 막 던져졌습니다만 이게 이루어지리라고 보십니까?
어, 지금
사월 시한을 떠나서라도.
예를 들자면 정의당이라든지 이런 데서 그냥 목숨 걸고 자기들이 환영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죠.
지금 우리 중대선거구제는 대통령이 이야기했잖아요. 두 명, 세 명, 네 명 상황에 맞게, 지역의 특성에 맞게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예. 예. 예.
그거는 기득권 양당 정당 고착화를 깨기 위함인데 음. 실제로 오히려 양당은 기본적으로 기득권을 유지해주는 그렇게 될 가능성이 커요.
음흠.
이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선뜻 이것이 이 우리 정치개혁을 위해서 이 필수 불가결하다.
예.
그런 안 보는 거죠. 그렇게.
예.
예, 그래서 저는 이 자체도 상당히 이 함정이 많고 이게 어려움이 많은데 실제로 지금 국힘에, 국힘에서는 전혀 다르게 움직이잖아요. 그냥 김빼기 작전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음. 아무튼 이게 논의가 수월치는 않아 보이고, 저는 중대선거구제를 목표로 하는 그거보다 훨씬 그 이상이나 교과서적인 것보다 이하에서 결정이 될 텐데, 실은 정당 득표율과 의석 점유율을 똑같이 하려는 목표를 하고 논의를 해도 그거보다 못한 것이 나올 것이므로 중대선거구 자체에 대해서 그렇게 매력을 느끼지는 않습니다. 다만 소선거구제의 문제점의 일부는 고쳐질 수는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저는 뭐 맺은 말로는 어쨌든 간에 다당제로의 변화 꼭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네.